2021년 고등학교 1학년 3월 모의고사 34번 지문분석 들어갈게요. 자, 우리말 내용을 먼저 적으시면 법적인 허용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수단과 능력에 달려있다. 이게 포인트예요. 법적인 허용이 실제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법적으로 허용된 것을 실제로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니, 법이 허용했는데 다 그냥 해봐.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야. 수단과 능력에 달려있다. 뭐 어떤 예시도 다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시험 준비 누구나 할 수 있단 말이야. 공무원 시험 준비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뭐 누구는 할 수 있고 누구는 할 수 없어요 라는 허용이 별로 없어요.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그냥 공무원 시험에만 합격하면 되는 거야. 이러한 법적인 허용이 있지만 실제로 할 수 있는 능력이나 수단이 있는 사람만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거죠. 또한 자, 예를 들어서 부동산 법 관련돼서 재산세 인하, 뭐 양도세 인하 이런 것들이 만약에 풀렸다고 해봐. 양도세 인하 이런 것들이 풀렸어. 그래서 이제 부동산 투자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법이 허용이 됐다고 해보자. 그렇지만 아니, 재산세 인하 되는 거랑 양도세 인하 되는 거랑 뭔 상관이야. 나는 돈이 없어서 이거를 살 수 있는 부동산 자체를 살 수 있는 여유가 없다면 이러한 법이 허용되는 거랑 나랑은 전혀 무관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적인 허용이 이퀄 실제 할 수 있는 것이랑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 사람이 그 일을 할 수 있는 수단과 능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법적인 허용이니까 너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는 지문이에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보니까요. It is important. 자, it은 가주어가 되겠고요. 자, is important. 중요하다. To distinguish. 구별하는 거. 자, 구별하는 건 중요하다. 뭐를 구별하는 거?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를 구별하는 것은 중요하다. 자, between A and B. 병렬 구조 눈에 딱 띄셔야 되겠죠. 자, between 전치사예요. 그러므로 뒤에 ing 필요하고요. and를 중심으로 여전히 ing가 잘 왔어요. A와 B 사이에. 자, legal 하면은 법적인, legally 법적으로. 자, be allowed to. 자, 윗부분에, 아랫부분에다 한번 적어볼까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allow라고 하는 동사 있죠? Allow는 뒤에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허용하다라고 하는 5형식 구조예요. 그쵸? 그런데 allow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어디 갔나요? allow 뒤에 목적어가 사라졌죠? 그럼 뭐 됐다는 거야? 수동태로 목적어 앞으로 튀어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 없이 해석을 뭐라 한다? 목적어가 원래는 to부정사 하도록 허용하다 이런 표현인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to부정사 하도록 허용받다라는 수동태로 해석하셔야 되고 어법 문제는 이 to부정사 부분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자리에 doing이라고 들어가면 안 된다. 왜? Allow라는 5형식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to부정사가 와야 하는 특징이 있으니까. 자, be allowed to 뭐뭐 하도록 허용받다. 법적으로 무언가를 하도록 허용받는 것과 그리고 자, actually 실제로 be able to 동사 원형, be able to 동사 원형 무슨 뜻이야? 뭐뭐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죠. Go and do, go and do. 자, 무슨 뜻이냐? 형광펜 한번 해볼까요? 가다 그리고 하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해버리다. Go and do 해버리다. 그것을 해버릴 수 있는 것 사이에는 법적으로 무언가를 하도록 허용된 것과 그것을 해버릴 수 있는 것 사이를 구별하는 것은 중요하다. 그죠? 자, distinguish 뒤에는 목적어 자리에 지금 뭐가 왔어요? Ing가 전부 다 왔고요. Ing와 ing를 구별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토픽을 담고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이 그냥 바로 주제문이었어요. 주제문을 이야기하고 이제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부연 설명해 나가겠죠. A law. 법인데요. 법이 could be passed. 통과시키는 게 아니라 통과될 수 있다. 이렇게 잡는 거죠. 법은 통과될 수 있다. 근데 뭐 하는 법이 allowing 이 부분에요. 우리는 허용하는 법 이렇게 잡는 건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법은 사람이 아니죠. Which a law니까 단수예요. Which is가 생략됐어. Which is가 생략되고 ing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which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가 everyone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뭘 꾸며주는 거야? A law를 꾸며주는 거야. 다시 말해서 which의 선행사는 뭐다? 법이에요. 그런데 선행사와 지금 관계대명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시험에 당연히 allowing의 형태가 중요하죠. 형태가 중요해요. 뭐를 자, everyone 모든 사람을 허용하는 법이 모든 사람을 허용해주는 법이 통과될 수 있다. 만약 they 그들이 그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면, 모든 사람이 원한다면 모든 사람을 허용해주는 법이 통과될 수 있다. 그런데 allow는 그냥 이렇게 온 것이 아니라 뒤에를 딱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 목적어 allow 선생님 뭐라 그랬었어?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쓴다 그랬죠. 그러니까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자, 이 부분을 수정을 하나를 할게요. 여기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 묶어보시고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크게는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구나. to부정사 들어갔어요. 자, 모든 사람이 달릴 수 있게 허용하는 법. 뭐를 달려? 1마일을 달려. 2분 안에 1마일을 달릴 수 있는 법이 모든 사람이 2분 안에 1마일 달릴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이 통과될 수 있다. 만약 그들이 원한다면. That would not, however. 그러나 연결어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러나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이 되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2분 안에 1마일 달리는 것을 허용하는 법. 그것이 would not increase, 증가시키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들의 effective freedom, 실질적인 자유를. 여기서 effective는 이렇게 이태릭체로 누워 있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실질적인, 여기서는 효율적인, 효과적인 두 개 중에서 뭐가 어울리냐면 실질적인이라고 여기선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동의어 알아두실게요. practical. 실제적인, practical, practical. 실제적인 자유를 증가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감소시킬 것이다 라는 말이랑 같은 말이야. 그것이 실질적인 자유를 증가시키는 것은 아니에요. 자, 비록 뭐뭐라고 할지라도. 자, 왜 그러냐면 because 다음에 이 부분 주어 왔는데 그 중간에 although절이 삽입이 됐어요. 비록 그렇게 하도록 허용되었다 하더라도, 그쵸? 비록 그렇게 하도록 허용되었다 하더라도, 그러면 그렇게 한다라는 건 바로 뭐야? 그렇게 한다라는 것은 2분 안에 모든 사람이 달릴 수 있게 허용하는 법을 달리도록 허용하게 되었다, 허용받았다 하더라도 그들이 신체적으로 are incapable, 뭐뭐 할 수 없는, 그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없다는 얘기는 이 노란 색깔이 되겠네요. 모든 사람이 2분 만에 1마일 달리는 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치? 아니, 법이 통과됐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걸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치? 2분 만에 1마일을 달리는 방법. 이거를 법은 뭐 그거를 2분 안에 1마일 달리면 벌금이야. 이런 건 없잖아요. 그렇죠? 얼마든지 달릴 수 있는데 그러한 능력이 있는 사람만 달리는 거지. 그치? Having a minimum of restrictions and maximum of possibilities is fine. 자, 가지는 거. 뭘 가지는 거냐면 최소한의, 아이고, 최소한의 restriction, 제약을 가지는 것, 그리고 최대한의 possibility, 가능성을 가지는 것. 요거 수일치 주의하셔야 되겠죠? R 들어가면 안 되네. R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최소한의 제약을 가지고 최대한의 가능성을 가지는 것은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단수 취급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자리에 possibilities가 있기 때문에 are이라고 나오기 쉽겠죠? 좋다. 자, 최소한의 제약과 최대한의 가능성, 최대한의 가능성을 두는 것은 괜찮다. 자, 이 부분에서 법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법적으로 최소한 이것만 아니면 돼. 근데 최대한 이런 가능성 이렇게 두는 거는 괜찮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법적인 부분에 대한 약간 좀 부연 설명을 하는 것이죠. 최소한의 어떤 법적 boundary를 두는 것은 괜찮다라는 표현이야. 여기서 restriction의 동의어를 하나 보시면 limitation, 최소한의 제약, constraint, 한계, 제한 이런 표현이죠. constraint, restriction. 자, 최소한의 제약과 최대한의 가능성을 두는 것은, 가지는 것은 괜찮지만, 그렇지만 실제 세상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기회를 누리지 못한다. Either A or B. 자, 이 부분에 구문이 좀 복잡해요. 자, 먼저 either A or B 먼저 찾을게요. Either A or B 상관접속사로 무슨 뜻인가요? A나 B 둘 중 하나. Either A or B 뭐라고요? A나 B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를 할 기회를 결코 가지지 못한다. 그쵸? 실제 세상에서 법적인 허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either A or B. 자, 보세요. 이 부분에 to부정사가 들어갔고 기회라는 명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형용사적 용법으로 기회를 꾸며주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부분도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나와 있는 기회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자, 될 기회를 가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필요할 가능성. 근데 여기서는 필요하다라기보다는 해야 한다. 그치? 해야 한다. 뒷부분의 의미를 조금 더 잡아보시면 become all, 모든 것이 될, 모든 것이 될 기회를 가지지는 못한다. 모든 것이 뭐냐면 all that, 이 자리엔 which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선행사를 all로 할 때는요. 관계대명사 which 안 되고요. that밖에 안 돼요. 모든 것, 어떤 모든 것? 그들이, 사람들이 to부정사 하도록 허용받는, 그러니까 되도록 허용받는 모든 것이 될 기회를 가지진 못할 것이고 또는 A나 B 둘 중에 하나라 그랬으니까 to need to be restrained. 자, restrain은 무슨 뜻이냐면요. 막다라는 표현이에요. Restrain 목 from ing인데 지금 목적어가 앞으로 튀어나간 상황이에요. Restrain 목 from ing 얘는 뭐냐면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라는 표현인데 앞으로 빠져나갔죠. 그러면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막아진다 또는 금지된다. 금지된다라고 적을까요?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금지된다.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금지된다. 저지당하다. 이런 표현이야. 자, need to be 하는 것을 to be, need to be. 이 부분을 need to be 동사 원형. 그러니까 두 가지로 사실 잡을 수 있거든요. need 뒤에 목적으로 얘를 잡을 수도 있고 need to 동사 원형으로 잡을 수 있는데 의미를 두 가지를 한번 다 잡아볼게요. 자, or 뒷부분만 보시면 되는데 아, 여기 조금 더 분석할까요? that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맨 마지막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everything을 꾸며주고 있는 거고 thing body one은 that으로 받을 수 있겠고 everything은 단수 취급이고요. 가능하다. 그런데 이분 to 부분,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서 for them이 쓰였고요. 선생님이 여기 뒷부분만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모든 것을 하는 것으로부터 저지당할 필요가 있는 기회. 자, 어떤 모든 것? 그들이 의미상의 주어요. 그들이 하기 위해 가능한, 그들이 하기 위해, 얘는 to부정사의 이제 부사적인 용법으로서 앞에 나와 있는 possible을 꾸며주는 거죠. 그렇죠? 그들이 하기 위한 가능성 또는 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으로부터 저지당해야 할 필요가 있는 기회. 이런 거야. 상당히 복잡하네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여기 처음부터 선생님의 해석을 잡아볼게요. 실제 세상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가 없을 거래요. AR, reader, either A 할 기회도 없고 or B 할 기회도 보통 없을 거래요. 자, 뭐 할 기회도 없느냐?
그들이 되라고 허용받은 모든 것이 될 기회는 거의 없을 거야. 누가 의사 되지 말라 그랬어? 의사 될 수 있다니까? 누가 판사 되지 말라 그랬어? 판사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되라고 허용받은 모든 것이 될 가능성이 많이 없어요. 그쵸? 그리고 to need to be restrained from doing everything that is possible for them to do. 그들이 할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으로부터 저지당해야 할 필요가 있는 기회도 거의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밑에다가 선생님이 우리말로 좀 적어줄게요. 그러니까 뭐냐면 현실 세상은 이렇게 돼 있어요. 현실 세상에서는 두 가지의 기회가 거의 없다라는 거야. 기회가 없음. 어떤 기회가 없느냐? 이 기회를 두 가지로 나눠보겠다는 거야. 어떤 기회? 하나는 이런 기회. 자신이 되도록 허용받은 모든 것이 될 기회 또는 가능성. Opportunity를 기회라기보다는 가능성 정도로 봐도 되겠네요. Possibility, 그지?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을 저지 또는 금지 당할 가능성도 없다. 첫 번째 이해가죠? 어떤 가능성이 없냐면 자기가 허용받은 모든 것이 될 가능성은 없어요. 의사 되라고 했잖아. 의사 되는 거 그냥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그 모든 사람이 의사가 될 수는 없잖아. 왜냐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치? 그만큼의 여러 가지 무슨 능력이 필요한 거잖아. 그쵸? 그래서 모든 것이 될 가능성이 없어. 이건 이해가 가죠. 이번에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금지합니다. 이럴 가능성도 별로 없다니까. 그러니까 대부분이 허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것을 금지당할 가능성도 거의 없어요. 아니, 의사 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아니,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지. 이런 얘기야. 자, 다시 두 번째 거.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금지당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라는 거야. 의사 되지 마세요라고 아무도 얘기 안 합니다. 그렇지만 의사가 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이런 이야기야. Their effective, 그들의 실질적인, 여기서 효과적인 하지 말라 그랬었죠? Practical 한 번 더 적어볼게요. 그들의 실질적인 자유는 뭐에 달려있다? Depend on, 뭐뭐에 달려있다. Rely on, count on, resort to.
실제로 on ing 이렇게 붙어 있네요. 자, 가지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뭘 가지는 거? 수단 그리고 능력을 가지는 거. 뭐 할 수단, to부정사 할 수단과 능력을 가지는 거. To do what they choose. 그들이 선택하는, 뭘 선택하는지 목적어 빠져 있죠? 그들이 선택하는 것을 할, 그들이 선택하는 것을 할 수단과 능력을 가지는 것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실질적인 자유는 그들이 얼마든지 뭐 법적으로 의사 되라는 거 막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왜 의사가 못 되는 거예요? 수단. 의사 공부하려면 돈이 되게 많이 든다던데? 의사 공부하려면 어느 어느 정도 대학은 이제 가서 뭐 의대를 합격해야 된대, 해야 된다는데, 이런 어떤 능력을 가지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실질적인 자유를 실현하느냐 안 하느냐가 달려 있다라는 거죠.